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수익 열매를 주렁주렁 안겨드릴 두렁이 인사드립니다. 자, 한라캐스트 주주님들 축하드립니다. 이거 계속해서 올라가네요. 자, 한라캐스트 끝을 모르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더 올라갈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분명히 또 계시겠죠. 두렁이가 주가 전망 그리고 전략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우선은 한라캐스트 주주님들 신고점을 향해 계속해서 달려가고 있는 가운데 수익 퍼센테이지가 어마어마하신 분들도 계시고 모두들 수익이실 겁니다. 수익률이 적다 하시면은 이제 보유하고 가시는 거겠지만 기존 주주님들은 일부 챙기면서 가셔야겠죠. 영상 찍어드리는 가운데 상승 VI가 걸렸습니다. 자, 변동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꼬리가 또 달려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 한라캐스트는 뭐다? 미래 기술주에 해당된다고 두렁이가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기존 주주님들은 엉덩이 무겁게 끌고 가시는 거죠. 그렇다면 왜 한라캐스트가 더 가야 될 수밖에 없는지 그 핵심을 두렁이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렁이가 DS 경제속보에서 한라캐스트는 계속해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21시간 전에도, 어제도, 5일 전에도, 12일 전에도 이 상승 흐름을 우리가 온전히 누려야 되시기 때문에 영상을 계속해서 남겨드렸다는 거죠. 자, 그리고 바로 전 영상에 두렁이가 어떤 말씀을 드렸는지 길지 않으니까 잠깐만 듣고 오실게요. 하지만 보세요. 오늘이라도 당장 한라캐스트 고점 도달 이후에 꼬리가 쫙 만약에 달린다 라면은 심리적인 압박감이 오죠. 이런데 흔들려서 물량을 다 내주신다는 거예요. 두렁이가 이때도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조정 구간 보세요. 개인들은 이 구간에서 다 털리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와서 이 구간을 보시면 어땠습니까? 매번 매번이 매수 타점이었다라는 겁니다. 자, 두렁이가 바로 전 영상에 이렇게 꼬리가 달리더라도 세력들한테 물량 내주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바로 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8월 26일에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미래의 기술주, 금리나 수혜주, 바이오와 로봇을 보시자고 말씀을 드렸고 그 가운데 우리의 한라캐스트가 자리 잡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VI 걸리고 두렁이가 변동성 심해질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꼬리가 지금 달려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고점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죠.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액추에이터 공급하기로 한 로보티즈도 한번 보세요. 이렇게 고점 경신 이후에 개인들이 관심 있어 하는 자리가 어디다? 예, 바로 이러한 구간이죠. 이러한 구간에서는 관심이 없어들 하시다가 이런 자리에서 관심을 가져가신다는 거죠. 물론 좋아요. 좋습니다. 로보티즈 얼마나 휴머노이드 로봇 산업에 있어서 핵심적입니까? 괜찮아요. 하지만 문제가 되는 건 이렇게 음봉 떨어지고 음봉 떨어지고 계속해서 밀릴 때 이럴 때 개인들은 물량을 다 내줘버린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다시금 올라갈 때 이러한 구간에 또 관심을 갖고 계신다는 거예요. 지금도 그럼 두렁이가 뭐라고 말씀드릴까요? 괜찮습니다. 오를 만한 기업이면 괜찮아요. 근데 한 종목에 집중해서 하신다는 게 문제라는 겁니다. 우리가 리스크 관리를 항상 해야 되죠. 로보티즈도 두렁이가 공부방에 며칠 해드렸습니까? 12월 1일에 이렇게 24만 5천원에 땅땅 때려드렸죠. 리스크 관리만 하세요. 그 리스크 관리도 두렁이가 공부방에서 실시간으로 다 말씀드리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두렁이가 디에스경제속보 구독자 20만 명 계신 채널에서 로보티즈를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초대형 폭등 이어갈 것이라고 말씀드렸죠. 19시간 전에. 자, 이런 걸 놓치시면 안 돼요. 이런 부분들을 두렁이가 괜히 말씀드린 게 아니라 이 전고점 돌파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만한 그런 타점이었다라는 거죠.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32만 500원까지 상승을 보여줬어요. 한라캐스트는 어떻다? 두렁이 처음 영상 보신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두렁이가 11월 28일, 12월 1일에 이렇게 땅땅 때려드렸죠. 이런 부분들이 정말 정말 핵심이기 때문에 잘 보세요. 이 위치 11월 28일이면 이 위치죠. 그 위치가 어딥니까? 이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해내고 올라가려 하는 빼꼼 상승 시그널이 보였던 그 타점에 정확히 드렸다는 겁니다. 오늘까지 상승 흐름 어때요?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죠. 공부방에 11월 28일에만 오셨어도 12월 1일에만 오셨어도 아니면 두렁 영상 어제만 보셨어도 자, 이렇게 수익 놓치지 않잖아요. 맞죠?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100% 무료 공부방입니다. 왜 아직 안 오시는지 모르겠어요. 부담 없이 오셔도 됩니다. 하지만 나는 정말 정말 수익에 간절하다, 흔들리는 장에서 어떤 종목을 잡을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들어와 계십시오. 분명 도움 됩니다. 오시는 방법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두렁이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렁이가 분명하게 제약 바이오주들을 보자라고 8월 달에 말씀드렸는데 지금 오늘은 어떻죠? 제약 바이오, 알테오젠 오늘 하락이 나오면서 이러한 영향을 받고 있죠. 자, 이런 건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빠진다고 무조건 잡는다, 그건 또 아니죠. 한라캐스트 보세요. 이 조정 구간이 굉장히 길었지 않습니까? 이 부분은 정말이지 놀라지 마세요. 두렁이가 11월 19일에 눌림목으로 9,400원에 땅땅 때려드린 위치가 어디예요? 바로 여기였습니다. 19일. 딱 정확히 여기였어요. 자, 이때만 오셨어도 한라캐스트 지금의 상승 계속 누리고 계셨겠죠. 왜냐? 지금도 두렁이가 영상 찍어드리고 있잖아요. 정말이지 이런 부분들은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합니다. 영상에서 담아드릴 수 없는 부분을 두렁이가 실시간으로 공부방에 말씀드릴 수 있지 않습니까? 지금 현재 두렁이 무료 공부방에 모여 계신 분들 25,578분께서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이 공부방만 의지하시면서 따라오신 지가 벌써 수년째입니다. 두렁이가 만약에 안 좋은 종목 드렸다면 무료 공부방인데 이분들 다 떠나가셨겠죠. 그런데도 계속해서 구독자님들이 늘고 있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분명히 도움됩니다. 그래, 내가 잠깐 고민했지만 두렁이 너만 믿고 한번 따라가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고 공부방 오세요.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좋습니다. 더 편리하게 오시는 방법도 설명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좋아요 버튼이 있는데 이거 거르지 마시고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세요. 두렁이가 이런 거 보면서 힘을 내고 있습니다. 오른쪽 말고 좋아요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댓글창에 가보시면 이러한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핸드폰에서 요걸 누르시면 자동으로 2번이 되어 있으실 겁니다. 그러면 오른쪽에 문자 보내듯이 전송만 누르시면은 두렁이한테 2번이 전송되면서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를 자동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요즘은 금요일 저녁 그리고 새벽 시간에도 바쁘실 텐데도 불구하고 영상 챙겨보시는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두렁이가 그 시간대에도 언제든지 공부방에 입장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링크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핸드폰에서 눌러보시면 2번에 전송만 누르시면 무료 공부방 링크를 자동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자, 한라캐스트 오늘 아주 그냥 아름답게 올라가고 있는데 온전한 수익을 우리가 다 누리시려면은 공부방 오셔야겠죠. 두렁이가 그렇게 이끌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렁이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사칭 주의하시고 전화와서는 자기가 두렁이다, 자료를 주겠다, 검색기를 주겠다, 이렇게 전화로 이것저것 묻는 애들은 나중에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니까요. 넘어가지 마세요. 두렁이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으니 다시 한번 사칭 주의하시란 말씀을 강조해서 드리면서 공부방 오시는 방법은 2번만 남겨놓으시고 기다리시면 링크 자동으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영상 하단에 댓글창에 링크를 눌러서 2번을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직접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를 두렁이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한라캐스트 분석 도와드리면, 자, 지금 보면은 한라캐스트 이거 뭐 거의 제2의 원익홀딩스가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강하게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자, 원익홀딩스의 흐름도 아시죠? 로봇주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흐름을 아실 거예요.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기 때문에 두렁이가 다시 한번 차트 설명해 드릴게요. 자, 저점에서 가격대 끌어올리면서 레벨업을 딱 시켜놓은 거거든요. 그리고 이 세력들은 저점을 깨지 않고 추세를 올려가면서 한라캐스트와 마찬가지로 이 앞에 있는 매물대 싹 소화해내니까 어떻습니까? 쭉 치고 올라갈 때 거래량 동반되는 상승을 보여주죠. 자, 이러한 구간은 거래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쉽게 죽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연속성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치고 올라갈 그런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원익홀딩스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해서 계속해서 올라갔어요. 하지만 물론 보세요. 원익홀딩스도 올라가면서 이렇게 쉬어가는 구간이 있다라는 거죠. 자, 개인들은 이런 구간에서 어떻게 생각할까요? 많이 올랐기 때문에 아, 이거 이제 끝났나 보구나, 아니면 조정이 얼마나 깊어질지 이런 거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에 손절을 한다는 거죠. 아니면 익절을 한다는 거예요. 두렁이가 안타까운 부분은 이런 거예요. 왜 200%, 300%, 400% 갈 종목들을 2%, 3%에 만족하시면서 보내주는지 모르겠어요. 그렇다고 해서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해서 300%, 400% 수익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그래서 올라가는 과정에서도 어디까지 지지를 했는지 다시 올려줄 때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이러한 타점들을 중요시 봐야 돼요. 이런 걸 모르면 두렁이 공부방 오셔서 두렁이가 드릴 때 그때 보시면 됩니다. 원익홀딩스도 여기 저점에서 올릴 때 앞에 있는 이 매물대 긴 박스권을 소환하면서 위로 치고 올라갔죠. 이런 부분 보면 정말 소름 돋으실 거예요. 8월 25일에 원익홀딩스를 그때 당시 6,420원 로봇 팔 관련으로 드려놨죠. 그 위치가 정확하게 여기였다라는 겁니다. 여기였어요. 이런 거 온전히 누리시려면 정말 늦기 전에 두렁이 공부방 오셔야 돼요. 한라캐스트 다시 와서 보시면 이 구간 돌파 이후에 잘 올라가고 있잖아요. 강합니다. 그리고 한라캐스트는 두렁이가 11월 19일에 이러한 정보 갖다 드리면서 지금까지도 강조를 해드리고 있죠. 휴머노이드 AI 로봇 부품 진출 성공, 양산 준비 완료, 언제든지 만들어질 수 있는 환경이 다 갖춰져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뭐가 있었죠? 한라캐스트 이미 수주액만 1조 이상입니다. 그리고 글로벌 AI 자동차 기업, 로봇 휴머노이드 기업과 고객사를 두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매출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강조드렸던 부분 뭐죠? 경량 소재 영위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자율주행, 휴머노이드 로봇, connected display case 등등 여러 산업군에서 이용될 수 있다는 거죠. 자, 오늘만 하더라도 액추에이터, 감속기 관련주들 어때요? DIC 강력하게 올라가고 있죠. SPG 최근에 상승 흐름 어마어마했죠. 오늘 DIC의 모습만 보시더라도 어제 꼬리가 달렸지만 오늘 또 무섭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가는 놈이 더 가는 거예요. DIC도 이렇게 보시니까 아시겠죠? 저점에서 주가 끌어올리고 이 앞에 있는 매물대에 소화해내니까 어떻습니까? 완벽히 새로운 이 추세를 몰아가고 있죠. 이런 것들이 다 엮어서 보실 수 있는 부분이라는 겁니다. 한라캐스트도 말씀드렸고 11월 27일에 DIC를 7,300원에 땅땅 들여놨던 이유도 그런 겁니다. 감속기 국산화 성공 이슈도 있겠지만 이 위치를 보세요. 11월 27일이면은 이 위치죠. 자, 그리고 11월 20일에 드렸던 그 위치도 한번 보세요. 바로 이러한 지점입니다. 이거 정말 굉장한 매수 타점이에요. 이런 종목 힘들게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 두렁이 공부방에 드릴 때 그때 보셔도 됩니다. 자, 이어서 한라캐스트의 인프라 현황을 보시면 국내 본사와 베트남 법인 통한 효율적 운영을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고객사와 접근성이 높은 네트워크 형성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국내 시장 점유율을 보시더라도 정말 독보적이에요.
LG전자 쪽 전장 한라캐스트가 80%고요. 현대모비스의 전장 디스플레이 26%, 삼성전기 전장 쪽으로 거의 99%를 독점하고 있다는 거죠. 자, 한라캐스트 충분히 상승 모멘텀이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잘 가지고 계세요. 그리고 종목들 포트폴리오 구성하실 때 정말 단일 종목으로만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건 포트폴리오가 아닙니다. 복리로 가져갈 수 있는 포트폴리오가 아니에요. 어떤 종목을 잡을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공부방 오셔서 두렁이가 드리는 종목 위주로 한번 구성을 해보시고, 무엇보다 이 종목들 시세 초입에 잡아서 어디까지 끌고 갈 수 있느냐 이런 부분들도 중요하죠. 이 포인트에 대해서도 두렁이가 말씀드릴 테니까 이 부분도 잘 들어보세요. 자, 주식은 내 인생 평생의 재테크죠. 그만큼 올바른 방법이 필요합니다. 주식하실 때 도움되는 핵심적인 부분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상승 초입에 매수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죠. 그리고 실전 매매하실 때 여러분들이 보셔야 할 변곡맥점과 빼꼼, 돌파 시그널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복리 계좌 만드시는 쉬운 방법을 두렁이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명 도움 되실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도 다시 한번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말씀드릴 상승 초입의 타점, 차트상에서 속일 수 없는 부분이 뭐겠습니까? 바로 거래량이라는 겁니다. 자, 이 거래량이라는 건 이유 없이 들어올 리가 없죠. 거래량이 유입됐다라는 건 즉 이슈가 발생했다라는 거죠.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일동제약의 일봉상의 차트인데 이러한 구간에 어떤 이슈가 있었습니까? 굉장히 핫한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그것도 주사제가 아닌 한국 경구용 비만 치료제의 대장주로서 이슈가 됐었다라는 겁니다. 날짜는 7월 7일이었죠. 7월 7일의 위치가 바로 거래량 유입되면서 장대 양봉으로 끌어올렸던 그러한 위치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차트의 흐름, 저점을 높여가면서 그동안 횡보 흐름 나오면서 매집을 보였던 이 매물대들을 한 방에 올려주는 흐름을 보여주죠. 이러한 부분을 상승 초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상승 초입에는 이슈 체크와 거래량 체크가 필요하겠죠. 상승 초입에 올라가는 차트는 연속성이 있기 때문에 충분한 매수 타점들이 또 나옵니다. 자, 이슈와 거래량을 체크하셨다라면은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려주기 때문에 이 추세라는 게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LS 일렉트릭이죠. 25년 4월 달에서 10월 달의 구간을 보고 계시는데 세력들은 이렇게 가격대를 레벨업 시킨 이후에 세력들의 평균 단가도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깨지 않는 저점을 유지하면서 또다시 이 추세를 그리고 가격대를 올려주죠. 자, 그러한 가운데 이러한 빼꼼, 빼꼼, 빼꼼 상승 시그널이 나옵니다. 자, 이러한 구간들은 세력들이 올려줄 만한 자리라고 보시면 되지만 어느 정도 조정과 상승을 반복하면서 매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형태가 나오는 거죠. 자, 그렇다면 LS 일렉트릭 이 자리, 이 위치를 보세요. 10월 22일 올라갈 만한 자리인데 어떠한 공시가 나옵니까? LS일렉트릭에 대한 실적 공시가 나오죠. 그래서 두렁이가 이러한 근거를 바탕으로 LS일렉트릭 꽉 잡아야 되는 시간이 왔다. 그리고 이러한 자리에서 두렁이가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죠. 털리지 마시라고. 인생을 걸 단 한 종목, 전력설비 총대장 바로 LS일렉트릭이라고 강조를 드릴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빼꼼 시그널이고 LS일렉트릭 그 뒤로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런 부분도 상승 초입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두렁이가 말씀드리는 빼꼼 돌파 시그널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차트상에서 세력들은 매집을 해주기 때문에 일정 구간 깨지 않는 저점 만든 이후에 주가 끌어올리면서 이 앞에 있는 매물대들을 돌파하는 과정에 과거에 물량 체크를 했던 그러한 영역들 돌파 시그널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어서 변곡맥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자, 이 변곡맥점은 추세의 반전 상황을 보여주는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리가켐바이오인데 이렇게 보시면 차트상 어느 지점이 변곡맥점인지 판단이 잘 안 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두렁이가 수시로 무료 공부방에서 이렇게 차트 교육도 해드리고 설명도 드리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자, 2월 11일이었죠. 변곡맥점, 이런 변곡맥점 지지 라인대에서 지지 반등이나 이런 게 더 크게 간다라고도 말씀을 드렸던 리가켐바이오, 당시에 두렁이가 설명드렸던 차트와 비교해서 한번 보세요. 고점을 낮춰주는 이러한 추세가 발생하죠. 그리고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세력들은 깨지 않는 저점대를 만든 이후에 여기서부터 추세를 올려갑니다. 가격대를 끌어올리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지지 반등이 나온 이후에 리가켐바이오 어떻습니까? 이 추세 최근에 거의 급격하게 들어올렸죠. 그리고 보세요. 리가켐바이오는 종합적으로 이 앞에 있는 매물대 올라가려 하는 이러한 빼꼼 시그널이 발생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죠? 최고점 경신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이러한 근거가 있었기 때문에 근거 바탕으로 공부방에 6월 11일에 가족 추천주로 폭등 임박, 변곡맥점 포착됐다, 리가켐바이오, 리가켐바이오 땅땅 강조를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 두렁이가 ABL바이오를 통해서 종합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ABL바이오 4월 7일에 GSK와의 기술 이전 이슈가 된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거래량이 유입되면서 이 레벨업된 가격대에서 이 추세를 세력들이 몰고 가는 과정에서 이러한 지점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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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널이 나왔죠. 그리고 11월 12일에는 또다시 일라이 릴리와의 기술 이전이 공시가 나오면서 또다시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여기까지 올라왔던 ABL바이오의 차트 흐름을 보시면 아, 그냥 많이 올랐다, 이게 아닙니다. 자, 이 부분 보세요. 저점에서부터 가격대를 끌어올릴 때 이슈를 만들면서 이 점상으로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서 여기서 시세 초입이 시작됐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두렁이가 마지막으로 복리계좌 만드시는 쉬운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이거는 모두 다 하실 수 있는 쉬운 방법입니다. 자, 우선 이 부분을 보세요. 두렁이가 무료 공부방에 1월 24일에 ABL바이오를 또 편입을 해드렸습니다. 그때 당시 가격대가 35,400원. 자, 그 위치를 보시면 1월 24일이면 이 부분이죠. 최근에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와서 그렇지 이때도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올라가는 위치였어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복리 계좌로 만드시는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자, 35,400원에서 20%가 상승하면 약 42,500원입니다. 자, 이 구간에서 그리고 이 구간에서 수익이 났기 때문에 일부 챙기셔야겠죠. 그리고 45% 수익 구간에서 또 일부 챙기시는 거예요. 그러면 약 51,500원. ABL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슈가 굉장히 컸기 때문에 물론 순식간에 복리 계좌를 만들 수 있었죠. 나머지는 이 추세 그대로 몰고 가는 겁니다. 이게 바로 복리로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시황에 대한, 업황에 대한, 종목에 대한 확신이 없다라면은 이끌어가기가 힘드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두렁이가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드리는 겁니다. 이러한 근거를 바탕으로 8월 26일에도 리가켐바이오, ABL바이오, 알테오젠, 펩트론 이런 종목들을 이 시세 끝까지 가져가야 될 황금주라고까지도 강조를 해드렸습니다. 어떤 종목을 선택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이러한 계좌가 바로 복리 계좌라는 거예요. 당연히 무조건 끌고 가는 게 아닙니다. 수익 구간에 챙기셔야죠. 하지만 오를 만한 기업들, 시세 끝까지 나올 만한 기업들은 내 계좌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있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기업 가치가 충분히 있는 종목들은 엉덩이 무겁게 우직하게 들고 가셔야 되는 겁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공부방 오셔서 같이 공부도 하시고 두렁이가 종목 드릴 때 그 위치도 어떠한 위치에서 드렸는지 한번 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두렁이 무료 공부방은 100% 무료 공부방입니다. 오시는 방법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에 댓글칸에 링크 통해서 2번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